역시 우리 역사와 전통의 우리 멕시코 한인 장로교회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여성 중창단지 이렇게 그냥 아름답게 찬양하고 성가대 너무너무 귀한 것 같습니다. 예, 근본 부흥성회를 통해서 예, 금요일, 토요일, 오늘 주일까지 참여했는데 시간 시간마다 우리 성가대 찬양의 은혜를 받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멕시코 한인 장로교회 따라합시다. 짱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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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짱이에요. 짱. 예, 근본에 우리 이 멕시코에 온다고 하니까 이전에 우리 교회에서 장로님으로 권사님으로 어, 수고하셨던 지성일 장로님과 우리 강숙진 권사님이 만나서 영상 인사를 보내오셨어요. 그래서 목사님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약속을 할 것 같기 때문에 잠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철호 집사님, 김치한 집사님, 차은상 집사님 다들 안녕하시지요? 아, 저도 이제 멕시코에서 이 한국에 온 지가 벌써 팔 년 되는데 다들 보고 싶은 얼굴들입니다. 다 건강하시고 또 열심히들 사십시오. 한번 서울에 나오면 한번 연락 주시면 저하고 한번 만나봅시다. 감사합니다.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제가 그 카페에서 이 저희 교회 찾아오셔가지고 차를 한잔 마시면서 멕시코를 방문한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하시면서 가셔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좀 해달라고 하셔서 영상을 가지고 예, 왔습니다. 우리 시간에 옆 사람과 한번 시간은 뭐 많죠? 시간이요? 많으니까 인사를 꼭 합니다. 이 인사는 평생 우리가 가정에서나 또 사회에서나 직장에서나 국가에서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에 나오는 인사법인데 먼저 옆 사람에게 사랑합니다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셨죠? 자신의 생명을 주시면서 사랑하셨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그렇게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목자는 양을 그렇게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나라의 지도자는 백성을 그렇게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오 장에 바라보면 그 남편에게 사랑받는 사람들은 복종해야 되고, 그리고 맨 밑에 삼십삼 절에 바라보니까 거기에 존경하라, 리스펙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좋은 교회입니다. 좋은 가정입니다. 좋은 사회이고 좋은 나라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멕시코 한인 장로교회가 우리 목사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근본에 우리 한 분의 피택 장로님, 또 이미 은퇴하신 우리 강석원 장로님, 이천호 집사님, 또 다섯 분의 안수 집사님, 일곱 분의 이 권사님, 어, 일곱 분의 이, 어, 안수 집사님, 다섯 분의 권사님, 저는 거기다 동그라미를 하나 더 붙였습니다. 수년 내에 열 명의 장로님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십 명의 우리 권사님 될 줄로 믿습니다. 칠십 명의 안수 집사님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좋은 교회는 아이들이 예언하는 교회입니다. 아이들이 예언하는 교회입니다. 아이들이 영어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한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는 청년들이 환상을 보는 교회입니다. 세계를 바라보는 곳입니다. 미래를 바라보는 곳입니다. 좋은 교회는 교회의 아비들이, 어르신들이 뭘 꾸는 것입니까? 꿈을 꾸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멕시코 한인 장로교회는 우리 모든 아이들과 우리 모든 청년들과 우리 모든 아비들이, 어르신들이 꿈을 꾸는 충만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금번에 멕시코 한인교회를, 이 멕시코를 방문하면서 사실은 주된 임무는 어 제가 구십팔 년도에 팔월 달에 우리 멕시코 한인교회로 부임을 하고 이천육 년 이제 구월에 서울의 중앙성소교회에 이제 부임하게 되어졌습니다. 예, 구 년여 동안 이곳에서 사역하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고 나누었고, 또 이제 한국으로 이제 떠나면서 멕시코에 대한 많은 부담과 마음의 빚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언제인가는 이 멕시코 땅을 위해서 어, 할 일이 있겠다 생각했는데 근본에 은혜를 주셔가지고 멕시코 치아파스 툼발라 지역에 약 오만 불을 저희가 헌금해서 교회를 헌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헌당식에 참여하고자 오게 되었고, 또 우리 멕시코 한인 장로교회가 많은 선교 물품으로 도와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함께 그 귀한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이제 지난 금요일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멕, 아니, 멕시코 한인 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선교, 우리 이민교회는 제가 생각할 때 선교 전초 기지가 되어야 됩니다. 이 땅에 일억 이천만의 이 멕시칸들을 위해서, 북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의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가장 귀하게 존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멕시코 한인 장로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근본 부흥, 심령 부흥 사경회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예, 오사카 중앙교회 고용수 선교사님 오시고, 또 둘째 날에는 연천장로교회 박, 그 박성춘 목사님 오시고, 또 현희철 목사님 왔고, 그리고 동덕교회 우리 윤세익 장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조재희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교육 강 목사님이 계십니다. 다섯 분의 목사님, 한 분의 장로님, 또 우리 강 장로님, 김원배 장로님 오셨죠? 예, 장로님 오셨습니다. 백여 명 성도들이 모였습니다. 이번 은혜는 제가 볼 때는 우리 모두에게 서로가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백인 백색인데 백 명 모두에게 서로에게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저희가 왜 왔습니까? 네, 저희가 왜 한국에서 왔습니까? 여러분들의 편이 되려고 왔습니다. 우리 조 목사님 편이 되려고 왔습니다. 나는 당신 편입니다. 당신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사실 우리 여기 오신 분들이 다 이십육 개월 대학 동기들입니다. 그랬더니 저분들이 거의 이십, 오백, 이백오십만 원 들여가지고 나도 가겠다고 다 따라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조 목사님의 편이 돼야 된다고. 이 저분들을 위해서, 저는 괜찮은데요. 우리 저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귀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열두 시까지 해야 되는 건데 열두 시까지. 하나님은 우리가 시간의 노예가 될 필요는 없어요. 그죠? 자유롭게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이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있는데, 우리에게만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웃음이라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웃음. 웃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다. 저는 금번 이 멕시코 한인교회를 방문하면서 제가 또 구 년 동안 시무했던 교회로서 어떤 말씀을 가지고 나눌까 고민하고 생각하다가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웃음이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웃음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크게 박장대소할 줄로 믿습니다. 와서 보니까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나 열심히 밝게 찬양하고 헌신하시고 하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이 웃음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누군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바라보니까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였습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웃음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웃음을 주시는 분은 누구일까? 본문의 이십일 장 일 절에 바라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웃음의 근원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웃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여호와는 그냥 여호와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다 보지 못했지만 여기에 여호와는, 이 여호와는 언약의 여호와라는 뜻입니다. 약속의 여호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언약하신 대로라는 뜻인 것입니다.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언제 약속하셨습니까? 십이 장, 십삼 장, 십오 장, 십칠 장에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야, 내가 너희에게 웃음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웃음을 주겠다.
웃음을 잃어버린 시대에, 사랑을 잃어버리고 존경을 잃어버린 시대에 웃음을 주겠다고 주님은 말씀으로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에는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해서 사라에게 행하셨다라고 이십일 장 일 절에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라에게 행하셨다. 사라를 돌보셨다. 사라를 방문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언약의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십이 장, 십삼 장, 십오 장, 십칠 장 말씀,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사라를 방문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진영부흥 세계를 통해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을 방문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을 돌보시러 오신 것입니다. 언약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우리를 방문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웃음을 전달해 주시는 것입니다. 언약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여러분, 우리가 우리 교회 역사를 보면은 교회는 태어나기 전부터도 고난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의 품에 잉태될 때부터 고난을 당했습니다. 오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는 마구간에서 그 전날을 보냈습니다. 그의 거처는 초라했습니다. 그는 태어나서도 온전히 피부, 온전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애굽으로 피난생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이 이곳저곳을 피난하신 것. 저도 이곳에서 멕시코 한인교회를 시무할 때 약 십사 개월, 십오 개월 동안 코리아 가든에서 서울식당에서 예배를 주일마다 드렸습니다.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자기 제자에게 배신당했습니다. 예수님은 교회입니다. 교회가 배신당한 겁니다. 가룟 유다가 배신당한 겁니다. 은 삼십 냥에 배신당한 것입니다. 돈에 교회가 팔린 것입니다. 주님이 팔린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때는 돈 때문에 사람이 팔리기도 하고 교회가 팔리기도 하고 인생이 팔리기도 하고 가족이 쪼개지기도 하고 돈 때문에. 교회는 그런 것입니다. 로마 교회가 베드로가 순교를 감당합니다. 바울이 순교를 감당합니다. 사람들은 알았습니다. 이제 교회 리더가 사라졌으니 교회도 사라졌구나 생각했습니다. 교회가 없어졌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의 권세가 이기는 줄 알았습니다. 세상의 물질이 이기는 줄 알았습니다. 교회가 무릎 꿇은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어땠습니까? 열 번의 로마 제국의 대핍박과 환란이 있었지만 교회는 삼백십삼 년 콘스탄틴 대제 때, 대왕 때에 교회가 신앙의 자유를 찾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백오십 년간 교회는 핍박을 당했습니다. 환난을 당했습니다. 쫓김을 당했습니다. 카타콤비로 숨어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삼백십삼 년 밀라노 칙령을 통하여 신앙의 자유를 선포하죠. 삼백이십육 년에 저 예루살렘의 그 주님의 무덤이 있는 곳에 성묘 예배당이 세워지게 됩니다. 누가 세웁니까? 그 황제의 어머니를 통하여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교회가 사라진 줄 알았습니다. 성도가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가득 부흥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로마의 제국을 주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소멸되지 않습니다. 세상의 권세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여기 그저 생존하기 위해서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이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여기에 존재하는 것은 부흥하기 위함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흥하기를 위한 것입니다. 그 과정 중에 우리가 여기 이곳에 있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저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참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애만 쓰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부흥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열 명의 장로님, 오십 명의 우리 안수 집사님, 백 명의 권사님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한인 지역 경제도 살아나야 되죠. 하나님의 때가 되어지면, 언약하신 시간이 되어지니까 아브라함의 칠십오 세 때에 하나님 약속하시죠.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 그는 장장 이십오 년의 세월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십오 년의 시간을 낙심하지 않습니다. 마음 끓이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소망을 가집니다. 믿음을 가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낙심하거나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소망하기를 바랍니다. 더욱 큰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웃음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웃음을 주시는 분은 엘로힘의 하나님입니다. 엘로힘의 하나님. 여기 하나님은 그냥 여호와가 아닙니다. 엘로힘. 엘로힘은 무엇입니까? 아까 우리 찬양한 것처럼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엘로힘, Almighty God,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다. 사랑하는 멕시코 한인교회 성도들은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믿음이 굳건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에 그러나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죠. 하나님께서 십칠 장에 오셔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면서 아들을 주겠다고 말씀하시죠. 그때 아브라함이 엎드렸습니다. 뭐 했습니까? 웃었습니다. 비웃었습니다. 의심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가? 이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겠습니까? 아내는 구십 세. 하나님 차라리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그들로만 하게 하십시오. 정말로 솔직한 고백이었습니다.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생물 시간에 배웠잖아요. 백 세 된 사람이 어떻게 아기를 낳습니까? 여자가 어떻게 아기를 낳습니까? 우리가 과학적으로 배웠잖아요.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연약했지만, 아브라함은 비웃었, 웃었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은 얼마 후에 다시 말씀하죠. 아니다 아브라함아, 아니야 아브라함아, 생물학적으로는 과학적으로는 세상적으로는 할 수 없지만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거야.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여라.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떠나서 올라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끝났습니까? 포기했습니까? 원래대로 돌아갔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어떻게 아들을 낳겠습니까? 의심하고 세상의 지식을 따랐던 아브라함이 십칠 장 이십 절에 바라보니까 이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열 살 된 이스마엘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자기 집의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는 것입니다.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입니까? 구십구 세 된 할아버지 아브라함도 할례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라지지 않습니다. 더 믿음이 강해졌습니다. 구십구 세 된 할아버지가 할례를 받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에 그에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Almighty 엘로힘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 것인, 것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소망하기는 전임 사역자로서 우리 사랑하는 멕시코 한인장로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신 말씀을 공수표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엘로힘 전능하심으로 이루어 가시는, 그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불임을 가임되게 하시는, 불통을 형통되게 하시는, 근심을 소망되게 하시는, 낙심을 희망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엎드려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낙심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우리를 웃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고난이 와도 어떤 강도가 와도, 제가 여기서 목회할 때도 우리 저 뒤에 이천호 집사님 계시지만 우리 사랑하는 따님이, 그죠? 따님인가요? 강도를 당하기도 하고 가게가 털리기도 하고, 그래서 항상 한국에 있지만 뉴스에 나오는 소식을 들으면서 늘 기도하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잘 되기를 소망하고 형통하기를 소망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웃게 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해야 되죠. 그 하나님을 만나야 되죠. 그 하나님, 엘로힘의 하나님을 만나야 되죠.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죠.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따라합시다. 욕망하지 말자. 욕망하지 말자. 욕망만 아십니까? 욕망이 뭐 욕망. 무엇을 가지거나 무엇을 하고자 하는 간절하게 바라는 것. 한자는 욕심 욕자에다가 바랄 망자입니다. 간절하게 바라는 것. 근데 저는 뒤에 나오는 망자를 좀 바랄 망자가 아니라 망할 망자로 바꿔봤습니다. 욕할 욕자에다가 망할 망자, 욕망하지 말자라는 말은 다른 사람 욕하고 나 망하지 말자라는 것이죠. 욕하고 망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땅을 사는 동안 욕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욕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 욕하면 누가 망합니까? 내가 망합니다. 내가 망합니다. 로마에 가보면 카타콤베가 있죠. 지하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지하의 공동묘지를 보면은 거기에 이런 두 문장이 있습니다. Hodie mihi cras, cras tibi라. Hodie mihi cras tibi. Hodie mihi. 오늘은 나에게, 오늘은 나에게. Cras tibi, 내일은 너에게. 따라합시다. 오늘은 나에게, 내일은 너에게. 이 공동묘지 카타콤베의 입구에 이러한 문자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입니까? 오늘은 내가 관이 되어 들어왔고 내일은 내가, 네가 관이 되어 들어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욕하지 말아야 됩니까? 우리가 왜 망하지 말아야 됩니까? 우리 인생은 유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한하기 때문에. 제가 심호하는 이 중앙성소교회는 좀 오래된 교회입니다. 오래된. 오래된 교회이기 때문에 장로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장로님들만 스물여섯 분이 계십니다. 제가 가서 십삼 년 동안 목회했는데 십삼 년 동안 한 분만 돌아가시고 스물여섯 명이 아직도 계십니다.
힘들게 하는 분도 있고 도와주는 분도 있겠죠. 다 사람이. 우리가 늘 생각합니다. 죽을 때를 기다리는 건 아니죠. 그런 말은 아니죠. 우리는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오늘은 내가 관이 되어 들어오고 내일은 내가 관이 되어 들어올 것이다. 타인의 죽음을 통해서 자신의 죽음을 생각하라는 뜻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민의 생활을 감당하면서 이 땅의 나그네 생활을 감당하면서 우리 인간은 누구나 영혼으로부터 와서 유한한 삶을 살다가 나그네 삶을 살다가 다시 영혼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인 것입니다. 호디의 미기 크라스 티비인 것입니다. 욕망하지 맙시다. 욕망하지. 어느 책에 바라보니까 배추는 일곱 번 죽어야 맛있는 김장김치가 된다는 그러한 예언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생각해봅니다. 우리 인생을 생각해봅니다. 우리 사람은, 우리 직장은, 우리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배추는 첫 번째 땅에서 뽑혀서 죽습니다. 뽑히면 죽는 것이죠. 우리가 직장에서 뽑히면 죽는 거죠. 가정에서 뽑히면 죽는 거죠. 우리 교회가 뽑혔어요. 교회가 뽑혔어요. 배추가 뽑혔습니다. 그 배추는 날카로운 칼로 쪼개지고 갈라집니다. 고통 속에 죽는 것입니다. 뽑혔는데 쪼개지고 또 쪼개지고 또 갈라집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인 것입니다. 가족이 쪼개졌는데 뽑혔는데 쪼개지고 분열되고 상처받고 아픔을 경험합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이제는 짜릿한 소금물에 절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키가 죽습니다. 풀이 죽어 살아갑니다. 여러분, 키 죽지 마세요. 풀 죽지 마세요. 다가 아니죠. 이제는 매운 고춧가루와 작은 짬으로 짠 새우젓, 매운맛과 짠맛, 인생의 매운맛과 짠맛을 경험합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지독한 양념에 버무려지는 것입니다. 제 머리도 제가 많이 버무려졌죠? 많이 버무려진 겁니다. 많이 버무려진 겁니다. 할 얘기가 너무나 많지만 시간이 이제 오 분 남았네요. 그것으로 인생은 끝이 아닙니다. 이제는 어두운 항아리에 갇혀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숭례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유림길하는 숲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묵상하는 기간인 것입니다. 기도하는 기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랜 후에 이 익은 김치는 바깥 세상으로 나오는데 나오는가 싶더니 다시 칼에 들려져서 찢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공부를 하고 학위를 갖고 야 이만하면 되는데 아니죠. 또 쪼개지고 또 갈라지는 겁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그 쪼개지고 잘라진 김치는 우리 입속에 들어가서 잘근잘근 씹히는 것입니다. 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밥이 되어줍시다. 밥이 되어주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여러분. 날 잡아 잡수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밥이 되어주셨습니다. 참된 음료가 되어주셨습니다. 떡이 되어주셨습니다. 저희 교회 권사님들이 오늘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나는 저 권사님의 밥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교회가 평안해져요. 밥 되니까. 주님이 우리 밥 되셨잖아요. 서로 밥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잘근잘근 씹히기를 바랍니다. 쪼개어주기를 바랍니다. 절여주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맛있는 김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좋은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강사 목사님 말씀하셨죠? 내가 죽어야 된다고, 내가 변해야 된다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너무너무 좋으셔가지고 내가 조금만 변해도, 내가 조금만 죽어도 더 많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구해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사는 동네는 서울시 은평구에 있습니다. 북한산성 밑에 있는데 저는 지역의 모임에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해서 나가고 있는데 지역에 있는 스님들도 이제 오십니다. 만나면 아멘, 나무하고 달을 이렇게 해서 만나죠. 저희들이 물어봅니다. 근데 그, 그 은평구 그 진관동 그쪽에는요 오래된 사찰들이 많습니다. 삼천사 같은 교회는 원효대사가 통일신라시대에 세운 천년이 넘은 사찰이에요. 사람이 많습니다. 옆에 뭐 중흥사, 뭐, 뭐 승가사 많은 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어봤어요. 스님, 어떻게 그 삼천사는 천년이 넘는 시대 동안 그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까? 예? 저 옆에 있는 진관사라든가 옆에 있는 흥국사라든가 이 불광사, 거기서 불광동이 나온 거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잘 됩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 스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부르겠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다 목사님들 덕분입니다. 아니, 교회 절이 잘 되는 것이 목사님들 덕분이냐고. 아, 목사님들이 매주일마다 설교하실 때 교인들에게 절 망하지 마라, 절 망하지 마라, 절 망하지 마라. 그렇게 목사님이 설교해 주니까 우리 삼천사가 천년 동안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목사님 감사합니다. 나무하고 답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우리 멕시코 한인장로교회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김인주 집사님이 소망은 소망, 조금밖에 망하는 건 괜찮대요. 조금, 소망은 괜찮대요. 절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절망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입니까? 말씀하신 대로 지키시는 언약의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엘로힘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부른 찬송처럼 좋으신 하나님이신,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웃음을 주시는 하나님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분 남았는데 우리 마지막 우리 찬양 하나 하도 되겠습니다. 마지막 찬양 노래 합시다. 그래, 좋으신 하나님 노래 아무것도 두려워 마라. 목사님 같이 나오세요. 우리 목사님은 저보다 키도 크시고, 그죠? 아주 설교를 제일 잘하시는 목사님. 아멘 합시다. 나는 가사람이니까 괜찮아요. 공부도 잘하시고, 공부도 잘하시고, 아주 얼마나 지혜롭고 또 겸손하시고, 그러시죠? 사랑 많으시고, 그죠? 실력이 있는데도 교만하지 않아요. 얼마나 겸손한지 몰라요. 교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아멘입니까? 이 귀한 목사님을 여러분 존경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은 사랑하시겠죠? 다 같이 아무것도.
잠깐만요.
스톱 스톱.
<laughs> 잠깐만, 잠깐만. 우리 현 목사님은 사십 년 지기입니다.
시간 없어요. 시간이.
네, 오늘 제가 잠깐 한 것은 지난 금요일 날 우리 목사님도 소개를 했는데 사실 오늘 처음 나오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목사님 잠깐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첫째 날 금요일 날 설교하신 고영수 목사님과 사모님 잠깐 일어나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둘째 날, 둘째 날 설교하신 박성춘 목사님과 사모님 일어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어, 기도하신 우리 윤세익 장로님과 사모님 잠깐 일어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하나님 우리의 반석이시고 소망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멘.